안녕하세요. 익스클래스학원 이선희 대표입니다. 시월 구일 익스클래스는 한글날 우리말 받아쓰기 대회를 실시하였습니다. 오늘은 한글날 받아쓰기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익스클래스 학생들을 위해서 추첨을 하겠습니다. 한글날 기념 우리말 받아쓰기 대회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점수대별로 저희가 선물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 팔십 점을 받은 우리 학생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팔십 점대 받은 학생들은 선물이 뭐였었죠? 오, 큰 컵! 큰 컵라면! 자, 누가 큰 컵라면을 받게 될지 뽑아보겠습니다. 짜잔! 뽑혔습니다. 큰 컵라면 대상자는? 누구지? <laughs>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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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수인! 유수인 학생은 익스클래스에서 큰 컵라면을 선물로 받게 되십니다. 축하합니다. 자, 두 번째, 구십 점을 받은 친구들 대상으로 해서 추첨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리 구십 점 받은 친구들은 상품이 뭐였죠?
아이스크림이요.
이클 아이스크림이었죠? 아이스크림 누가 받게 될지 한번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 어? 두구두구 다시 한번요. <laughs> 짠! 뽑았습니다. 누가 될까요? 궁금하시죠? <laughs> 누가 될지 궁금하시죠? 어, 이거 만약에 받으면 뺏어주시면 안 돼요. 아셨죠? <laughs> 자, 누가 됐을까요? 오! 짜잔! 누가 됐어요? 찬수! 아, 아이스크림 당첨! 축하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마지막 가장 많이 기대했던 순서, 백 점을 받은 친구들은 추첨을 통해서 어떤 상품을 주죠, 우리가? 기프트칸 오만 원이죠? 기대 많이 하셨죠? 드디어 오만 원의 당첨자가 이제 개봉됩니다. 자, 안 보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가 뽑을까요? 어, 섞여라 섞여라 섞여라. 누가 될까요? 어, 어떡해! 짠! 누가 될까요? 오! 홍시! 와! 당첨됐습니다! 오만 원 기프트콘 당첨된 홍시에게 축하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당첨된 모든 친구들 축하드리고요. 또 이런 대회 많이 해서 우리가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말 받아쓰기 대회에 참가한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총 네 명을 추첨할 건데요. 이 네 명의 학생들에게는 축구 역사에 관련된 에프씨라는 책을 선물로 드릴 것입니다. 이 에프씨 책자는요, 저희 우리 민숙희 팀장님의 남편분께서 저자로 어, 신간하신 것 책이시고요. 내용이 굉장히 좋아서 선물 드리는 거니까요. 당첨되신 분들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총 네 명을 추첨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한글날 받아쓰기 대회에서 백 점을 맞았는데 대표님이 감사하게도 추첨해줘서 일 등에 당첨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대표님이 상품권도 줘서 오만 원 상품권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대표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